한 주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바쁘고 분주했던 모든 순간들 속에서도 감사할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감사의 주님, 분주했던 오늘 하루를 뒤돌아보며 크고 작은 은혜들로 가득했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바쁘다는 핑계로 놓쳐버린 소중한 순간들이 있었지만 주님은 한순간도 저를 잊지 않으시고 조용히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만난 사람들과의 따뜻한 인연들, 작은 일상 속에서 발견한 기쁨들, 심지어 힘들었던 순간들까지도 모두 주님이 허락하신 배움의 시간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완벽하지 못했던 제 모습들에 대해서는 주님의 용서를 구하며 내일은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살아가겠다고 다짐합니다. 주님, 이제 하루의 무게를 모두 내려놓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 안에서 쉬고자 합니다. 밤사이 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내일 아침에도 새로운 감사의 마음으로 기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함께 하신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감사가 넘치는 평안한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편히 쉬시길 기도합니다.